안녕하세요. 봄이네 해바라기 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너무 무더워, 무더위인데요. 삼십삼 도가 넘는데요, 오늘. 이 키핑장은 더 하겠죠? 근데 키핑장에 저희 아이들을 보러 왔어요. 너무 더운데 잘 자라고 있어요. 선풍기를 돌아가서 너무 시끄럽죠? 응. 근데 아주 푸릇푸릇푸릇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사를 좀 변동을 해서 이사를 했거든요. 네, 너무 더워서 자리 배치도 못하겠고 그냥 대강, 대강 놨어요. 근데 되게 잘 자라고 있죠. 어, 이 크로버 좀 괜찮나? 너무 더운가? 아, 공사도 많이 하고 이 햇볕 많이 볼 애들은 여기 바깥으로 많이 내놨어요. 너무 푸릇푸릇하죠? 네, 파랑새들. 지금 좀 가장 예쁘게 보이는 애들이 한번 보면 저 끝털이 있는 홍령월. 이 수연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 여기 유엔의 진주도 어, 색깔 많이 올라왔고요. 나나오꾸미니도 저번에 물 줬을 때 퍼져 있었는데 많이 색깔이 돌아왔어요. 음, 그리고 뭐가 더러 이거 큰 저긴데 수영. 음, 색이 많이 돌아왔죠? 황홀한 연꽃이에요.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
얘는 미니 고사홍. 역시 붉은 아이들이 많이 색깔이 집에서 그렇게 안 되던 미나도 색깔이 많이 돌아왔어요. 미나는 햇볕이 없으면 못 키울 것 같아요. 음. 제 루돌프. 어, 밥그림도 예쁘죠? 창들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노래지고 있고. 쟤는 집에다 갖다 놔야 할 것 같아요. 큰아이. 립스틱은 예쁘게 자라고 있고, 블랙 머스탱은 색깔이 많이 돌아왔죠? 예, 누브라 창도 색깔이 아주 많이 돌아왔고, 음, 얘도 많이, 아메스트로도 많이 돌아왔고, 이 아이 되게 예쁘죠? 얘는 폴리스카이라는 아이예요. 음, 이 아이도 구입했는데, 얘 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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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분갈이 안 했어요. 얘 제스타 제스타도 분갈이 안 했고, 이 핑크 샴페인인데 아 예쁘죠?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이 아이들 루밍, 로미오, 백야. 제가 백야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조그만 아이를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큰 아이가 나와서 사왔어요. 이건 어디서 사왔었냐면 모란시장이요. 모란시장 갔었는데 왜 갔었냐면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 갔었냐면 이 빨간 아이들, 제 루밍이 갔어요. 올 여름에. 또 이 빨간 아이, 그렇게 제가 이뻐했던 로미오, 로미오도 갔어요. 가지고 이 두 가지를 사러 모란시장을 갔답니다. 그래서 안 키우려다가 아, 여름에 힘들어, 힘들어하니까 안 키우려다가 걔도 너무 키우고 싶어서 다시 사왔어요. 이 백야는 옛날부터 제가 어디선가 구입하고 싶었는데 파는 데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어디서 사왔냐면 청아농원, 청아농원에서 아주 이렇게 큰 아이를 팔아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사왔습니다. 아, 조그만 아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조그만 건 팔지 않아서요. 이 아이가 대품으로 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샴페인 같기도 하고. 얘는 백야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 대해서 오늘 말을 해볼 건데요. 여름에 제가 너무 예쁘게 작년 내내 키웠던 루밍이 아주 컸는데 갔어요. 이 아이는 왜 갔느냐? 여기가 뜨겁잖아요. 아주 뜨겁고 햇빛이 쨍쨍 쬐는데 얘를 그늘에 놔뒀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이쁘다고 계속 빨갛게 더 되라고 여기다 놔뒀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가, 집에 갔다 왔더니 이 꼭지부터, 꼭지부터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잎 하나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로미오 아예 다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 사왔어요. 이 아이는 조그마죠. 이 아이 언제 키워서 물을 드릴까요? 루밍. 이 아이 사왔고요. 이 아이. 여러분은 로미오가 레드 에본인 줄 아세요? 로, 원래 이게 레, 레드 에본이래요. 레드 에본인데 그 농장에서 파시는 분들이 이름을 로미오라고 지으면 잘 팔까? 그래서 파, 이름을 바꿨나 어쩌나는 모르겠는데 로미오라 그래서 저는 다른 아이인 줄 알았는데 레드 에본이래요. 레드 에보니하고 로미오는 같은 아이예요. 근데 아무튼 이거 엄청 예쁘게 예쁜 화분에 제가 분갈이까지 했었는데 얘도 여기 꼭지 붙어서 싹 무름병이 와서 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사러 갔었어요. 근데 거기 구경하다가 청아농원에서 이거를 발견하고 이거는 파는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백야를. 이 아이가 물들면 음, 빨갛게 주황색으로 아주 멋있어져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려고 사왔습니다. 예쁘죠?
이번에는 지금 사진 찍으려고, 영상 찍으려고 얘를 갖고 왔어요. 루밍하고 로미오는 다시 집에 갖다 놓을 거예요. 가을에 갖다 놓을 겁니다. 여기 여기는 키핑장은 장단점이 있는데요. 너무 덥고 음, 서늘하기도 해요. 이렇게 바람도 통풍도 잘 되고 그러긴 한데 너무 이렇게 빨간 아이들, 이런 빨간 아이들 있죠. 얼굴이 빨간 아이들은 햇빛에 약해요. 그래서 서늘한 곳에 놔둬야 되거든요. 아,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더 빨개지라고 놔둔 제 잘못이죠. 이번에는 잘 키워보려고 집에 다시 갖다 놓을 겁니다. 이래가지고 이 아이들은 잘 자라고 있어요. 너무 잘 자라고, 여기에서 키핑장에서 놔둔 아이들 중에 이 두 아이만 물러서 갔어요. 다 제 잘못이에요. 분갈이 해가지고 뜨거운 데서 갖다 놓, 놓거나 빨간 데 더 빨개지라고 놔둔 제 잘못인데 다시는 이렇게 안, 안 할 거고요. 예쁘게 키울 겁니다. 제 아이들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 푸릇푸릇하는 아이들, 국민이들 너무 잘 자라고 있죠? 햇빛이 쨍쨍해서. 아, 이 벤바디스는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벤바디스가 이렇게 크다니. 방울복랑도 너무, 방울복랑은 특히 서늘한 곳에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솔솔솔 통하는 곳. 이 얘를 좀 어디 선, 그늘에 놔둬야 되나? 자꾸 하엽이 떨어져요. 음, 비치우리들도 잘 자라고 있고, 예, 페리도트도 잘 자라고 있고, 예, 여기 루돌프, 루돌프도 잘 자라고 있고, 제 파랑새들, 파랑새 엄청 잘 자라고 있죠. 얘는 이번에 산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은 제가 음, 키우던 아이들이에요. 어. 얘는 티피고요. 얘는 로치.
예. 얘는 언제쯤 이렇게, 음, 아미스타 오므라드릴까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언제쯤 라즈베리 아이스인데 너무 어린아이를 샀더니 오므라들 생각을 안 해요. 이 아이는 뭘까요? 모모카금. 모모카금도 얘가 앙팡금이고 얘가 모모카금인데 이 금 중 금들이 다 그늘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두 아이는 햇볕에 있어야 돼요. 그늘에 있으면 얼굴이 너무 안 예뻐지는데 햇볕에 통풍에 많이 되는 곳에 있었더니 이렇게 얼굴이 예뻐졌어요. 아, 모모카금. 예, 앙팡금이에요. 블루, 아니 이거 뭐지? 블루엘프는 아, 비를 너무 많이 맞았나봐요. 음, 언제 빨갛게 물이 들지? 음, 얘 예뻐졌죠? 얘가 이름이 오로라. 이게 홍옥. 홍옥도 예뻐지고 있고 오로라도 많이 예뻐지고 있고. 애성. 애성. 애성인가? 어, 더워서 이름을 잠깐만요. 펜덴서네, 펜덴서. 애성이 아니라 펜덴서. 펜덴서도 물이 많이 들고 있죠? 더워서요. 이름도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이 아이에 대해서 언젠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때가 있을 텐데, 염자예요, 염자. 우리 큰아이가 들고 왔던 염자. 이 아이를 샀었는데 이 아이가 뭐냐면 러우예요, 러우. 러우인데 금기가 있어요. 제가 잘 샀나봐요. 어, 천 원짜리 포트였는데 어, 잘 자라고 있어요. 러우가 가을 되면 물이 엄청 들겠죠? 음, 제 오리온, 오리온도 예쁘죠? 하, 오늘은 너무 더운데 영상을 빨리 찍고 집에를 가야겠어요. 너무 더워요. 여러분도 더운데 몸 건강하세요. 몸 챙기시고요. 너무 햇빛에 나가지 마시고 땀을 뻘뻘 흘려요. 저 지금. 오늘 또 다육이 보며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